우리 이 시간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사무엘하 십사 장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이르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더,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런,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니라.
드고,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내게 말하는 자를 네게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 못하리라 하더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이 내 여종을 기억하사 한 말씀을 주십시오. 그 왕주의 영이 임하옵소서. 그가 왕에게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크게 누리니 땅에 쏟아진 피를 묻지 못하는 것이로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치 아니하시고 강책을 베풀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엽줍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비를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쫓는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리이다 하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를 위로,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가라건대 내가 네게 이르는 것을 내게 일러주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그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왕이 또 요압이 네 입에 하는 그리하여 이 같은 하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새벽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앞서서 암논이 다말을 범하는 죄, 그리고 암, 압살롬이 암논에게 보복하고 도피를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압살롬이 도피한 지 삼 년이 지난 후의 이야기입니다. 이미 지난 말씀 마지막 절에서 다윗이 암논을 잃은 슬픔이 가라앉고 압살롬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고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체면 때문에 압살롬을 불러들이지 못하고 있고 다윗의 이 마음을 알아차린 요압이 압살롬과 연결시키려고 하는 시도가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압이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고 있는 줄 알고 드고아에서 지혜로운 여인을 한, 여인 한 사람을 데려옵니다.
드고아는 꽤 거리가 있는 곳인데 다윗이나 신하들이 전혀 모를 만한 인물이어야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먼 거리에서 여인을 데려온 것일 겁니다. 요압이 지혜로운 여인을 선택한 이유는 자신의 지시를 실수 없이 해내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요압이 이 여인에게 상주의 모습을 하라고 합니다. 상복을 입고 화장을 하지 말고 오래 슬퍼한 사람처럼 하라고 합니다. 다윗에게 동병상련의 마음을 일으켜서 여인의 말을 받아들이게 하려는 요압의 계략인 것입니다. 요압이 여인에게 지시한 말이 사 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 마지막 절에 나오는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었다라는 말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지시사항을 전달하는 것을 나타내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사 절부터는 요압이 고용한 지혜로운 여인이 다윗 앞에 나아가 요압의 계획을 실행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여인은 왕의 도움이 절실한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얼굴을 땅에 대어서 공경을 표시하고 자신을 낮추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는 도와달라고 호소하며 말을 시작합니다. 왕이 무슨 일이냐고 묻자 여인은 자신이 과부로, 자신을 과부로 소개합니다. 그리고는 자신에게 아들 둘이 있었는데 싸우다가 말리는 사람이 없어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죽였다고 합니다. 이 둘은 암논과 압살롬을 의미하고 말렸어, 말렸어야 하는 사람은 다윗 왕을 말합니다. 결국 이 여인의 말은 다윗이 책임을 다하지 못해서 압살롬이 암논을 죽여, 죽이고 말았다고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칠 절에서는 그 사건 이후에 자신의 가문이 동생을 죽인 자를 찾고 있고 그를 죽여서 대를 완전히 끊어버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칠 절의 이야기는 장자였던 암논이 사망했고 둘째 길르압은 암논보다 먼저 죽었을 것이기 때문에 셋째 압살롬이 다윗의 왕위 계승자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압살롬이 큰 죄를 저질렀다고 해도 그의 신분을 고려해서 죄를 용서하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해야 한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왕은 여인의 말을 듣고 왕으로서 자신이 문제를 처리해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또 왕은 어느 누구도 여인을 괴롭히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이 약속들은 드고아 여인의 신변을 영구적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무조건 보호하겠다는 다윗 왕의 강한 의지가 나타납니다. 자신의 판단을 의지하여 이를 처리하는 다윗의 신중하지 못하는 모습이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십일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드고아 여인이 다윗 왕에게 자신의 처지를 말하고 아들에 대한 신변 보호를 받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드고아 여인이 자신의 형편에 대한 다윗 왕의 판단을 근거로 본격적으로 압살롬의 귀환을 호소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요압이 지시한 본질적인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전개한 것입니다. 여인은 다윗에게 허락을 받고는 바로 왕의, 왕이 자신에게 말한 것과 모순되는 행동을 하고 있다고 밝힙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절한 염원에 반하는 행동을 해왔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 백성은 압살롬이 삼 년 동안이나 도망자 신세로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것과 다윗은 그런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압살롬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드고아 여인은 압살롬을 내쫓긴 자라고 표현하는데 제발로, 제발로 이스라엘을 떠나 도망쳤지만 다윗 왕이 추방해버린 것처럼 말해서 다윗에게 죄책감을 들게 하고 있습니다. 또 십사 절에서의 여인의 말은 이미 죽어버린 암논에 대해 연연해 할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압살롬에게 긍휼을 베풀 것을 촉구하며 다윗이 죽어버린 후에는 압살롬에 대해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강조합니다. 땅에 쏟아진 물은 세상을 떠나버린 생명을 상징하고 다시 모으지 못한다는 말은 죽은 생명을 다시 살릴 수 없다는 비유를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의 말씀에서는 여인이 자신의 가문 사람들과는 달리 다윗 왕은 자신과 자신의 아들을 구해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찾아와서 호소한 것이라고 말해서 다윗 왕의 선한 판결과 또 자신의 신뢰를 표현합니다. 십칠 절까지 이어지는 여인의 말에 다윗은 이 모든 계획이 요압에게서 나온 것인지를 묻습니다. 다윗은 여인의 장황한 말과 지나친 아부를 들으면서 그녀가 자신에게 무엇인가를 숨기고 있다는 것을 눈치챈 것입니다. 어쩌면 이 여인이 자, 자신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를 한 데에는 다른 의도가 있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진실을 숨기지 말라고 요구합니다. 다윗은 여인에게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 모든 일, 모든 말이, 말에 요압이 함께했냐는 것입니다. 여인은 이 질문에 왕의 말씀을 어디로든 옮길 자가 없다는 말로 아무도 이 일을 제기할 수 없다는 의미를 전달하며 다윗의 질문이 정곡을 찔렀다고 합니다. 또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고 다윗에게 모든 것을 고백하다, 고백하겠다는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
여인은 다윗에게 나의 모든 말을 요압이 지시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요압이 압살롬의 문제를 간접적으로 언급하기 위해 드고아 여인의 두 아들에 대한 말로 바꾸어서 다윗 왕에게 말한 것도 알려줍니다. 또 이어서 마지막으로는 십칠 절에서 말한 것처럼 드고아 여인은 다윗 왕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다윗의 지혜가 천사의 지혜 같다면서 땅에 있는 모든 일을 다 안다고 아첨합니다. 여인은 자신이 처벌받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아첨으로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요압이 지혜로운 여인을 데려다가 자신의 계획대로 다윗 왕에게 말을 해서 압살롬을 귀환시키도록 설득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윗 왕이 요압의 계획을 알게 되는 모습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드고아 여인의 말에 분노하며 그를 보호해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다윗은 다른 사람의 잘못에는 분노하지만 자신의 허물에 대해서는 무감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앞서서 다윗에게 나단이 찾아와 비유를 통해 책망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단의 비유에 하나님께 맹세까지 하며 분노했던 다윗을 기억합니다. 그때와 같이 이번에도 드고아 여인의 이야기에서 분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도피하게 된 것은 다윗이 암논의 잘못을 바로 처리하지 못한 데에 그 원인이 있으니 다윗에게 허물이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다윗이 드고아 여인의 말을 듣고 복수하겠다고 하며 분개한 것은 자신의 허물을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허물만 보는 부족하고 어리석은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윗의 모습은 오로지 다윗만의 부족함으로 볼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비춰보길 원합니다. 다른 이들의 허물과 잘못에는 날카롭게 판단하지만 나의 부족함과 허물은 눈 감고 있지 않은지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고자 할 때 그 말씀을 누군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비추어 생각하고 나를 먼저 가다듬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 사람들처럼 자신의 뜻과 생각을 앞세우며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던 이들의 모습을 기억하며 나의 뜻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남들의 허물을 들추기보다 나의 허물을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며 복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추운 날씨에도 지켜주시며 하나님께 나아옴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의 모습을 반성하는 삶을 살았는지 돌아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과 판단으로 살아가지 않았는지, 또 다른 사람의 허물에만 분노하며 나의 허물은 눈 감지 않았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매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다른 사람이 아닌 나부터 하나님의 뜻 따라 살아가기 위해 늘 깨어 노력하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